문장에 연결사, 지시사, 동사라는 세 가지 말을 기억해두면 자, 문장 위치 묻는 문제, 적절한 위치 묻는 문제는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 According to the Nicholas Luhmann, 이게 니콜라스 루만이 누구랑 같이 책을 썼는데 이게 사회학자야. 하여튼간 독일의 사회학자인데 봐봐. 자, 니콜라스 루만에 따르면 distrust 핵심어 키워드가 되겠지. 자, distrust 불신은 has a function, 이 function을 기능이라고 해도 좋고 역할이라고 해도 좋고 문맥에 따라서 좀 여러 가지 의미를 해석해야 돼. 생각과 윤리에서 구조 기능주의가 나오니? 파슨즈의 구조 기능주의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어? 그건 사회문화 쪽에서 나오나 보다. 그러면 나오겠으면. 그치? 봐봐. 니콜라스 루만에 따르면 자, 불신이라는 것은 어떤 나름의 기능과 역할을 수행하는데 그것은 뭐와 유사한 거야? 신뢰랑 똑같다라고 했어. 그러면 감정적으로 자, trust와 distrust는 반의어지만 기능적 측면이나 사회 구조적인 차원에서 본다면 보통 이제 function 항상 사회 구조적인 거거든. 자, 동일한 역할을 수행한다는 거지. 그러면서 당연히 그런 주장을 펼쳤으니까 근거를 제시하는 거야. 왜냐하면 그것은 also에다가 also가 이제 연결사가 되겠지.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응? 이때 it이 받고 있는 것은 distrust겠지. 응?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order 어떤 나름의 어떤 질서를 만들어내기도 하고 reduce complexity 복잡한 것을 줄여낼 수도 있다라고 했어. 그런데 자, 그런데 그 과정이 이때 with가 문법적인 판단을 좀 할 필요가 있는데 안 해도 되기는 하겠다. 자, 그냥 with를 그냥 수단이라고 하자. with 다음에 추상명사 그 문법 쓰지 말고. 응? 근데 그 불신이 작동하는 메커니즘은 뭐에 비해서 신뢰에 비해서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자, 통제에 대한 어떤 노력을 수반하고 있다는 얘기지. 그치? 자, 그러면 이 글은 일단 자, 신뢰나 불신이 사회적 어떤 역할을 담당하는 것의 유사성 같은 것들을 얘기하고 그 내부에 미묘한 차이가 있는 걸 언급한 거야. 빠져나간 문장에서. 자, 보자고. In some part of literature, literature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선생님이 뭐 조심하라고 했던 거 기억나? Literature는 문학이란 뜻도 있지만 문헌이란 뜻도 있어. 그 다음에 이제 얘보다 초창기에 더 많이 나왔던 건 literacy, 문해력, 뭐 읽고 쓸 줄 아는 능력 요즘 많이 따지는. 자, 문학의 몇몇 부분에서는 불신이라는 것은 뭐와 반대되게 비교 대조하고 있지. 우리의 예측이 맞았지. 응? 신뢰와는 대조적으로 자, 개념 정의 표현 장치 보여? 수동태 다음에 as가 보이지? 응? 뭐로 정의되어지냐면 합리적으로 자, 합리적인 나름의 어떤 기반을 갖고 있는 expectation, 기대감, 예상이라고 해도 좋아. 합리적인 어떤 근거가 있는 예상으로 정의 내려지거나 또는 저 어떤 형태의 a form of 어떤 형태로 가는 게 나아. 어떤 형태의 사회적인 어떤 통제에 통제로서 정의 내려진다라고 했어. 일단 비교 대조로 하고 있지. 그리고 그 다음 정관사 the에다 세모쳐야지. 응? 자, 로이 렌스키와 다른 연구자들은 그 정의에 기반해서지. 불신에 대한 그런 정의에 기반해서, 응? Contrary rational explanation, 합리적인 설명과는 대조적으로 정반대로 we understand, 우리는 이해하고 있다라고 했어. 뭐를? 어떤 인간관계, 사회적 관계에 기반한 어떤 불신, 사회적 관계 속에서 나타난 불신을 뭐로서? 자, 선생님 이거 형광펜 칠한 건 뭐냐면 선생님 이게 이 사람이 사회 구성주의자적 입장이라는 어떤 책에서 이 사람 본 것 같아. 지금 너무 오래돼서 그쪽 책을 내가 안 보니까 이게 사회 구성체야. 그러니까 엄밀하게 얘기하면 가족이라는 것, 친구라는 것들도 친구가 가장 대표적이겠다. 가족은 그래도 이제 집단적인 것들이 지속 반복되니까 하나의 제도로서 우리가 설명하기 쉬운데 친구는 인간이 사회적 상호작용을 하는 과정 속에서 만들어진 어떤 구성물이야. 그리고 그게 끊임없이 바뀌어. 동의하지? 그런 걸 일단 사회 구성물이라고 얘기해. 어? 사회 구성물이야. 자, 그리고 우리는 관계적인 어떤 불신을 사회적인 어떤 구성물로 이해할 수 있는데 그것은 마찬가지로 intuitive, 직관적이고 interdependent, 자, 상호 의존적이라고 했어. 뭐와 마찬가지로? relational trust, 인간관계 속에서 나타난 어떤 신뢰와 마찬가지로. 자, 이때 equally가 그러면 첨가지. 마찬가지로 굉장히 직관적일 뿐만 아니라 상호 의존적이다라고 했어. 그러면서 그 비교의 대상을 신뢰랑 불신을 끼어들어가고 있는 거지. 그치? 자, 보자. 그러면서 to be precisely는 독립부정사인데 좀 더 정확하게 정의 내리자면 이거는 그러면 자, 그 인간관계에 기반한 어떤 인간관계 속에서나 사회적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신뢰지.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야? 수동태지. 수동태지. 자, 그러면 자, 사회적 관계에 기반한 그 인간관계의 경우는 사회적인 어떤 유대관계의 어떤 메커니즘, 기제, 작동 원리지, 작동되어지는 어떤 구조적인 어떤 기제라고 이해되어지는데 그것은 vigilance, 어떤 경계심을 줄일 수 있어. 믿을 수 있습니까? 그치? 그리고 잠재적인 어떤 위협에 대한 깨달음도 줄일 수 있지. 왜? 믿을 수 있는 인간관계니까. 그 인간관계 속에서. 자, 뭐를 통해서? induce. 기억나지? 연역 deduce, deduce랑 induce를 구별하는 연역 귀답도 있지만 induce 뭐 기억하라고 했어? 어? 설득 유발하다. 응? 유발하다. 유발하다지. 그것이 유발되어지는 그런 유발되어진 어떤 낙관적인 전망에 근거해서 그 관계 속에서 자, 경계심이나 잠재적인 위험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했지. 응? 자, 계속 개념 정의네. 그치? 자, 인간관계 반면에 그럼 이게 이렇게 개념 정의했으면 이제 여기 이제 그다음 보자. 좀 더 봐야겠다. 인간관계에 기반한 불신은 자, 메커니즘인데 그것은 사람들을 나눠 구별하는 거지. 그러면서 induce 뭐를 유발해? Skepticism 의심이지. 정반대지. 경계심을 누그러뜨리는 게 아니라 자, 봐봐. 선생님 위에 걸 힐끗 본 거야. 어떤 의심, 회의적인 태도를 유발하기도 하고, 자, 서로 서로에 대해서 어떤 경계심을 조장하기도 하는 그런 메커니즘이라고 했어. 일단 this에다 세모 쳐야겠지? 이것은 결과적으로 음? 상대방에 대한 더 많은, 더 높아진 성찰을 초래하고 만들어내. 그러나 반드시 반드시 rational behavior, 합리적인 행동을 유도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했지? 응? 그러면서 for instance가 나왔어. 예를 들어서 자, professional business relationship, 어떤 전문적인 전문가적인 전문적인 기업가들 또는 사업상의 어떤 거래 관계, 어? 거래 관계는 어쩌면 성공할 수 있는 거야. 어떤 경우? 자, 이 involve가 후치수식인 거 기억나? Involve나 consider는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분사로서 자주 쓰이지. 관계된 두 당사자들이 어느 정도 수준의 서로를 믿지 못하는 경계심을 인식하고 있는 거야. 따라서 그러므로 자, 그에 근거해서 자, mutual expectation 서로가 서로에 대한 기대감을 가질 때 저 사람이 어떤 식으로 나오고 나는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할 것이라는 상호적인 어떤 기대에 있어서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어떤 협상 과정에 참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지. 응? 끌어낼 수 있다라고 했어. 그러면 니콜라스 루만 얘기로 가봐. 자, 니콜라스 루만은 이러한 불신은 신뢰랑 비슷하지만 어떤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은 자, 신뢰랑 마찬가지로 나름의 질서도 만들어내고 질서나 어떤 만들어내고 복잡성은 줄여. 그렇지만 자, 더 높은 수준의 어떤 통제에 대한 요구를 발휘한다. 어, 이거 헷갈리는데? 2번 아니면 5번인데? 너도 그렇게 고민했지?
네.
아, 그치? 응? 2번 아니면 5번인데, 응? 다른 건 안 되잖아. 오답 체크 때문에.
5번이네.
맞아요.
왜 선생님이 마지막에 2번과 5번에서 갈등을 했을까? 선생님이 이 but 이하를 선생님이 이제 판단한 근거를 얘기, 그러니까 얼마 전에도 그 1학년 애들하고 수업하는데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 국어나 영어 같은 문과 과목에서 어떤 애가 대학에 들어가서조차도 똘똘하다는 얘기를 들으려면 자기가 어떤 주장을 할 때 그 근거를 제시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이 그거를 문제풀이 요령에서는 오답 체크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게 이과보다 더 어려워. 이과는 수학 문제 풀다 보면 자기가 식 틀린 거 느껴. 근데 문과는 보이지 않는 규칙을 만들어내야 되거든. 어? 그래서 사실은 문과 천재는 쉽지 않다는 거야. 어? 사실 어떤 면에서는 문과 천재가 더 있어야 돼. 문과는 진짜 똑똑한 애들이 가야 돼. 응? 이게 지금 세상이 뒤집어졌는데, 자, 그리고 대통령도 분명히 저 새끼, 저분도 문과인데, 아니, 좀 세상을 모르는 것 같아. 자, 봐봐. 선생님 그렇게 판단한 이유는 계속 개념 정의를 했어. 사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봤듯이 어떤 신뢰에 대해서 먼저 정확한 인간관계에 기반한 어떤 신뢰관계와 인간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불신의 메커니즘을 쭉쭉 논리적으로 설명한 것은 다 메커니즘이 맞아. 근데 문제는 5번 그 빠져나간 문장에 더 높은 수준의 통제에 대한 노력을 요구한다라고 할 때 그 노력의 구체적인 사례가 5번밖에 안 된다는 거야. 반면에 2번 위치로 들어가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연속적으로 학자 이름이 두 번이나 나와. 응? 그치? 그리고 또 문제가 뭐냐면 equally가 첨가거든. 선생님이 이제 2번을 집어넣었을 때 부담스러운 거. 근데 also도 사실은 첨가야. 물론 이때 also는 빠져나간 문장에서 여기서 구사했던 also는 자, 엄밀하게 얘기하면 신뢰랑 똑같은 기능을 한다는 신뢰랑 마찬가지로 나름의 어떤 삶의 질서나 그 다음에 복잡성을 줄이는 그런 장점도 있지만 그 인간관계가 지속되기 위해선 더 많은 의식적인 더 높은 수준의 그 상황에 대한 또는 자기 자신에 대한 타자에 대한 상대방에 대한 통제력들이 억제력이겠지. 억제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얘기했으니까 그것의 구체적인 사례가 but 이하를 구체화시키는 내용들이 필요하다고 본 거야. 선생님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러면 시험장에서 제일 이거 39번 정도면 선생님 판단에 적절한 위치에서 최고 난이도 문제랑 거의 동급이라고 볼 수도 있거든. 오케이? 그런 식으로 판단의 근거를 한번 조금만 생각하는 연습을 해보란 말이야. 어? 그리고 선생님 그거 얘기했던 거 기억나지? 적절한 위치 묻는 문제는 반드시 내가 지금 5번이라고 판단했지. 그럼 그 다음 문장에서 오답 체크를 해야 돼. 근데 그 다음 문장에서 성공의 전제 조건으로 뭐를 얘기했냐면, 자, 불신의 수준을 인식하고 그러기 때문에 careful과 자, careful negotiation이란 말이 들어간단 말이야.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통제에 대한 더 구체적인 노력의 또 다른 표현이라고 봐야 된다는 거지. 그치? 얘는 지시사로 받아넘기기는 불편해. 지시사 주장 다음에 예시가 될 수는 있지만, 오케이?